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예레미야 이 장 구 절 십삼 절을 통하여 주님이 나의 죄악과 다투시고 싸우시기 전에 제가 먼저 저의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여 싸우겠다고 선언하고 적용을 하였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저의 삶과 마음과 인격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죄악은 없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죄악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내버려두면 점점 싹이 트고 덩치가 커져서 감당할 수 없는 죄악의 쓰나미로 제게 다시 밀려오기 때문입니다. 죄악은 나의 삶을 완전히 파괴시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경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을 통하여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는 죄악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구멍으로 시작하여 헐어가지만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내버려두면 큰 구멍이 되고 조금씩 조금씩 허물어져 내려서 포도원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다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나의 삶에서도 작은 구멍이 생겨나고 조금씩 허물어지고 망가지는 포도원 울타리를 다시 보수하고 작은 구멍을 메꿈으로 견고한 포도원을 운영하여 꽃이 피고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나의 영적인 갑옷에 생겨나는 작은 틈, 작은 구멍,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있는 옛사람의 성품과 인격, 작은 죄악, 작은 불순종, 작은 불신들이 나의 믿음을 점점 허물어뜨리고 나중에는 큰 죄악으로 발전되어 나의 믿음과 인격과 삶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아침 경건의 시간 이후에 산책을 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저의 허물과 부족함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가 큰 것에도 충성된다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큰 것을 주셔도 동일한 보조로 큰 것에도 충성하지 않는다고 단언하고 계십니다. 나는 큰 것만 바라고 큰 것을 만약 주신다면 충성을 하겠습니다 하면서 장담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주어진 작은 일에 충성하지 않는다면 큰 것을 준다 해도 충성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해야 할 일은 자명합니다. 큰 것을 바라지 말고 지금 주어진 작은 일에 충성하다 보면 하나님이 나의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을 보시고 더 큰 것을 주신다는 자명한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이미 주어진 작은 일에 충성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제 자신의 마음은 큰 것만 바라고 큰 것만 기대하고 하나님이 이미 주신 작은 일에는 중요시 여기지 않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가치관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무지입니다. 제 자신이 하나님의 가치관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작은 일에 충성을 해야 합니다. 저희 집은 안사람과 원룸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집안일을 자기가 잘하는 것을 먼저 우선으로 배정하여 책임을 맡아서 서로 분담을 하고 있습니다. 안사람은 요리하는 것을 좋아해서 요리를 담당하고 저는 뒷정리와 설거지를 맡아서 합니다. 최근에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제 자신이 설거지를 작은 일로 여기고 섬세하게 닦지 못하고 그릇의 뒷면을 섬세하게 헹구지 못해서 빨간 김칫가루를 남겨서 꼬득꼬득하게 말려버림으로 그릇 뒤에 껌딱지처럼 붙어 있었던 것입니다. 저의 치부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고백합니다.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보좌 앞에서 깨끗하게 결산을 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보고 안사람이 여러 번 지적을 해주었습니다. 설거지를 앞뒤 잘 살피고 탁월하고 섬세하게 하라는 요구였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마음 깊이 새기지 못하고 작은 일로 여기고 자꾸 실수를 반복하게 되어서 안사람의 지적과 책망을 자주 듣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 식사 후에는 안사람이 감자칼 쓰고 안 닦았다고 핀잔을 주었습니다. 그냥 감자칼로 깎고 안 씻은 것입니다. 실수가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반복되면 인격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의 실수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탁월하심을 본받아 작은 설거지 일이지만 충성되게 탁월한 수준으로 해나갈 것을 마음의 결단을 해봅니다.
제 자신의 타고난 성품과 성격과 기질도 한 몫을 합니다. 저희 김씨 집안의 할아버지와 아버지 그리고 제가 장남인데요. 김씨 집안의 유전과 혈통을 가장 많이 물려받았습니다. 목소리가 걸걸하고 매우 과격하고 불의와 부정을 참지 못하고 상부의 이의를 제기하고 올바른 소리를 돌직구로 하는 성품입니다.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고 반대로 생각하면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섬세하지 않고 작은 일과 작은 소리에 예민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섬세하고 예민한 것을 싫어합니다. 음악과 예술을 하는 사람을 보면 저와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그것은 받은 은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이 성품을 배양시키기 위하여 제자 훈련을 통해서 삼십이 년간 열심히 배우고 성장을 시켰습니다. 그러나 워낙 섬세하고 예민한 것을 싫어하는 성격이 온전하게 성장하는 데는 방해가 되었습니다. 섬세한 것보다는 과격하고 대범하고 불같은 성격의 추진력으로 미지의 세계를 개척하는 개척자의 정신이 매우 강합니다. 전투에서 제일 앞에 선봉장으로 나서서 돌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십구 년 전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중국 대륙으로 중국 선교를 하러 나갔다 왔습니다. 대한민국 땅의 백 배인 중국 대륙이 매우 좋았습니다. 기차로 달리고 달려도 드넓은 대륙이 정말 좋았습니다. 제 성격에 딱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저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하나님이 섬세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섬세함을 배우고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훈련하며 순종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사람을 통해서 지적해준 설거지의 섬세함을 계속해서 훈련해 나가려고 합니다. 제가 맡은 뒷정리와 설거지를 작은 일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을 적용해 봅니다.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섬세하심과 탁월하심을 본받기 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 삼 절 육 절로 칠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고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주제, 하나님을 전심으로 힘써 알아나가자. 묵상 내용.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을 버리고 죄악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배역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기를 싫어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의 핵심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싫어하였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하여 진노의 심판을 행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녹이시고 연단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죄악을 범함으로 결국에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되어 멸망하여 죽고 살아남아서도 고난의 떡을 먹으며 살아도 사는 것 같지도 않은 비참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하여 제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을 알되 전심으로 알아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은 인생 최대의 불행이며 불행의 시작이며 파멸과 멸망의 결국으로 끝나게 됩니다. 주여, 저를 죄악 가운데서 불러주시고 죄악을 회개하고 주 예수님을 주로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의 보혜사의 도우심과 깨우치심으로 저를 모태에서 창조하셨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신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셔서 날마다 경건의 시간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를 즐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제가 주를 더욱 알아가기 원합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하나님의 정직과 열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하나님의 겸손, 하나님의 심판 등등 저의 전 인생을 다 바쳐서 평생에 저의 하나님을 알아나가기 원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에게 주심으로 나타내신 하나님의 사랑에 가장 큰 감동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더욱 깊이 알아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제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합니다. 하나님이 기록하신 성경 육십육 권을 열심히 듣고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을 힘써 알기 위하여 전심으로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며 묵상하는 일에 전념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하시고 전심으로 믿게 하시고 열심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적용사항. 하나님을 전심으로 힘써 알기 원합니다. 성경 말씀 듣기, 성경 읽기, 성경 공부, 성경 암송, 성경 묵상의 영역을 평가하고 더욱 열심히 말씀을 배우는 일을 훈련함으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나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화요일 새벽 다섯 시.